홍수가 끝나고 노아의 가족은 새 땅에서 다시 삶을 시작했어요. 하나님은 그들에게 땅에 퍼져서 자손을 많이 낳고 번성하라고 말씀하셨죠. 그래서 노아의 세 아들 셈과 함과 야벳의 자손들은 각자 다른 곳으로 흩어져 나라를 세우며 새로운 세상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먼저 야벳의 자손들은 바닷가 근처와 멀리 떨어진 섬들로 퍼져나갔어요. 그들은 유럽과 북쪽 지방에 살면서 많은 민족을 이루었죠. 함의 자손들은 남쪽 지방으로 가서 큰 도시들을 세웠어요. 함의 아들 중에는 니므롯이라는 용감한 사냥꾼이 있었는데 그는 아주 힘이 세고 지혜로워서 큰 도시 바벨과 니느웨를 세웠어요. 사람들은 그를 하나님 앞에서 강한 자라 부르며 존경했답니다. 그리고 셈의 자손들은 동쪽 지방으로 가서 살았어요. 셈의 후손 중에는 훗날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태어날 가문이 있었어요. 하나님은 셈의 자손을 통해 특별한 약속을 이어가실 계획이었답니다. 이처럼 노아의 세 아들에서 시작된 사람들은 점점 많아지고 각 나라와 언어, 문화를 이루며 세상에 흩어졌어요. 사람들은 서로 다르게 생기고 말도 달랐지만 모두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나누어 가진 한 가족이었죠. 창세기 십 장은 그래서 민족의 족보라고 불려요. 이 족보는 단순한 이름 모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떻게 온 세상 사람들을 하나의 뿌리에서 자라나게 하셨는지를 보여주는 이야기예요. 하나님은 이 모든 민족을 보시며 서로 사랑하고 함께 살아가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지금 우리도 셈함야벳의 후손으로서 하나님이 세우신 큰 가족의 일부랍니다.